사람이 아니라 해충을 막기 위해 수천 킬로미터에 이르는 울타리를 세우는 나라가 있습니다.
5,000km 길이의 울타리, 세계에서 가장 긴 울타리예요.
세계에서 가장 긴 인공 구조물입니다.
이상하게 들리지 않나요? 호주 오지 한가운데에서는 침입자들을 막기 위해 일꾼들이 황량한 풍경을 가로질러 수많은 철사와 그물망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장벽, 즉 울타리가 없었다면 우리는 남호주에서 양산업을 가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비평가들은 이것이 불필요하다고 말했지만 10년이 지나자 결과는 아주 분명해졌습니다. 이 울타리들은 가축과 농작물을 보호했을 뿐만 아니라 현대 역사에서 가장 뜻밖의 생태학적 반전 가운데 하나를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딩고 펜스는 놀라운 자연 실험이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호주가 어떻게 조용히 전 세계가 주목하는 보존의 기적을 이루어냈는지 알게 될 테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자, 시작해봅시다. 이제 호주가 왜 세계에서 가장 긴 철조 울타리들 가운데 일부를 세우게 되었는지 완전히 이해하려면 1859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그해 토머스 오스틴이라는 부유한 이주민이 사냥을 하기 위해 빅토리아에 있는 자신의 영지에 유럽산 야생토끼 24마리를 풀어놓았습니다. 그러나 불과 몇십 년 만에 토끼는 24마리에서 수억 마리로 불어났습니다. 남부 호주 대부분으로 퍼져나갔는데 이곳이 말 그대로 토끼에게는 천국 같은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포식자는 거의 없었고 초원이 끝없이 펼쳐져 있었으며 기후도 매우 유리했습니다. 1890년대가 되자 토끼 개체 수는 너무 많아져서 농부들은 언덕 전체가 바람이 아니라 토끼 때문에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다고 보고했습니다. 분명 토끼는 경제에 엄청난 피해를 줬고 그 영향은 결코 좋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토끼는 온 풍경을 황폐하게 만들었습니다. 토양 침식도 일으켰습니다. 한때 토끼 때문에 매년 수백만 호주 달러에 이르는 농업 생산이 파괴되는 것으로 추산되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가치로 따지면 수억 달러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호주 정부는 토끼 침공을 막기 위해 할 수 있는 건 전부 다 해봤지만 아무것도 효과가 없었습니다. 정말 극도로 답답한 상황이었죠. 그러다 다행히도 하나의 돌파구가 등장합니다. 장벽을 세우자는 아이디어가 나온 겁니다. 사람을 위한 장벽이 아니라 동물을 막기 위한 장벽이었죠. 그래서 1901년 서호주에서 첫 번째 대규모 토끼 방지 울타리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공식 명칭은 State Barrier Fence입니다. 기본적으로 동부주에 있는 토끼들이 남서부로 넘어오지 못하게 막는 역할을 했습니다. 결국 이 울타리는 길이가 1800km를 넘게 뻗어나가 당시 세계에서 가장 긴 끊기지 않은 울타리 가운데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구조 뒤에 있는 논리는 아주 단순했습니다. 토끼를 충분히 빨리 박멸할 수 없다면 아예 밖으로 차단해버리자는 것이었. 하지만 이 울타리는 공학적으로 완전한 악몽이었습니다. 노동자들은 극도로 험한 지형과 날씨 속에서 철망 두루마리를 끌고 다니며 살인적인 더위, 모래폭풍, 물 부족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보급품은 낙타나 말이 끄는 마차로 실어 날라야 했죠.
게다가 울타리를 유지보수하는 일은 끊임없는 싸움이었습니다. 움직이는 모래가 울타리 일부 구간을 파묻어 버리고 홍수는 다른 구간을 통째로 쓸어가 버리곤 했습니다. 모든 것이 감당하기 벅찰 정도로 힘든 상황이었죠. 그리고 최종 비용도 당시 기준으로는 말도 안 되게 컸는데 8만 파운드 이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계획은 적어도 한동안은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이 울타리는 토끼 침입 속도를 충분히 늦춰줘서 서호주의 농업이 살아남고 더 확장될 수 있을 만큼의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 그 결과 수천만 단위에 이르는 작물과 목초지 피해를 막아냈고 농부들에게는 수십 년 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통제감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이후 1920년대에 접어들면서 울타리는 더 많이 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런 새로운 울타리들은 토끼뿐만 아니라 딩고까지 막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딩고는 양을 공격하는 것으로 비난받는 호주 토종 야생개입니다. 그리고 이 울타리들은 단지 상징적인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시골 지역 전체 공동체의 생명줄이었죠. 시간이 흐르면서 이 울타리들은 단순히 농업만 바꾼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연 보전을 위한 매우 강력한 도구로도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동물을 막기 위해 울타리를 세운다고 하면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단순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냥 울타리일 뿐이라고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호주는 면적이 7.600만 제곱킬로미터가 넘는 대륙이라 이런 황야 한가운데에 선을 그어버린다는 건 결코 단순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호주의 주요 방제 울타리 exclusion fence는 각각 지형도 다르고 목적도 다르고 겪는 문제도 전부 달랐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서호주의 State Barrier Fence는 처음에는 토끼를 막기 위해 지어진 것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토끼 방제라는 초기 목적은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곧이어 이 울타리는 에뮤, 들개, 캥거루까지 막아내기 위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리고 딩고 펜스가 있습니다. 여전히 가장 야심찬 해충 유해 동물 방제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로 꼽히죠. 가장 길었을 때는 5600km 이상을 이어졌습니다. 현재도 약 5300km 정도가 유지되고 있는데 이것만 해도 상당한 길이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이 울타리를 유럽 위에 펼쳐놓는다고 상상해 보면 런던에서 이스탄불까지 이어졌다가 거기서 다시 거의 돌아올 정도의 거리입니다. 호주의 주요 방제 울타리를 전부 어떻게든 풀어서 일직선으로 잇는다면 그 길이가 적도둘레의 8분의 1이 넘는다는 점도 꽤 웃기면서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렇게 호주의 방제 울타리들은 전부 합쳐 수천 킬로미터에 걸쳐 이어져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긴 네트워크 중 하나를 이루고 있습니다. 퀸즐랜드에서는 2010년대에 좀 더 새로운 형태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클러스터 펜싱입니다. 하나의 거대한 방어선만 두르는 대신 농장주들이 자기 땅들을 묶어서 클러스터로 만든 뒤 각 그룹을 둘러싸는 수백 킬로미터 길이의 포식자 차단 울타리를 설치한 것입니다. 기본 목적은 들가에 캥거루, 야생 돼지를 차단해서 사실상 무너졌던 양농업을 다시 살려내는 것이었죠. 하지만 이 울타리들은 설치만 해놓고 방치하는 구조가 아닙니다. 울타리 안에는 사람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관리가 1년 내내 이어져야 하고 그 작업은 꽤나 힘든 일입니다.
외딴 지역에서는 작업자들이 거친 날씨와 계속 싸워야 합니다. 울타리에 난 단 한 군데의 구멍이 그동안 쌓아온 보호 효과를 몽땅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점검과 유지 보수가 필요합니다. 또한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 안쪽 일부 지역에서 이 울타리는 단순한 장벽이 아닙니다. 마치 두 개의 다른 세계를 나누는 선과도 같습니다. 한쪽에는 포식자가 줄어든 상태에서 양농장이 존재하고 다른 한쪽에는 포식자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닙니다. 철사와 그물망으로 만들어졌음에도 이 선들은 무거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어디에서 가축이 번성할지, 어디에서 토종 종들이 안전할지, 그리고 호주가 침입종 동물과의 다음 싸움을 어디에서 벌이게 될지를 이 선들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제 앞에서 제가 딩고 펜스라는 울타리를 살짝 언급했던 것 기억나시죠? 자, 이제 그걸 좀 더 자세히 풀어봅시다. 딩고 펜스는 지구상에서 가장 긴 인공 구조물 중 하나입니다. 퀸즐랜드의 짐버에서 시작해 뉴사우스 웨일스를 가로질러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에 있는 그레이트 오스트레일리언 바이트의 절벽까지 이어집니다. 수천 킬로미터에 이르는 울타리로 호주에서도 가장 험한 지형을 그대로 관통하고 있습니다. 처음 1880년대 이 울타리의 목표는 토끼를 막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1900년대 초 울타리는 다시 지어지고 연장되기도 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딩고를 막고 가축이 끊임없이 공격당하는 일을 막기 위해서였죠. 어떤 의미에서 이 울타리는 전장의 최전선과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단순히 포식자를 막는 것 이상의 일을 했습니다. 이 울타리는 사실상 대륙을 가로지르는 하나의 선을 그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울타리의 북쪽과 서쪽에서는 딩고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닙니다. 이 지역들은 생태계의 균형이 더 잘 맞는 더 건강한 곳입니다. 하지만 울타리의 남쪽과 동쪽 이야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서는 딩고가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딩고가 없자 여우와 고양이 개체수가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는 토종 야생동물에게 아주 나쁜 소식이었습니다. 작은 포유류들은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농부들에게 이 딩고 없는 구역은 생명줄과도 같습니다. 이 구역이 있느냐 없느냐가 그들이 농장을 지켜내느냐 아니면 모든 것을 잃느냐를 가르는 차이이기 때문입니다. 1950년대에 이르러 울타리는 그저 철사와 말뚝 이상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그것을 딩고 라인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오늘날 위성사진을 보면 울타리 양쪽의 식생 패턴이 선명하게 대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쪽에는 포식자가 만든 자연스러운 식생 패턴과 생태계가 있고 다른 쪽에는 인간의 통제로 만들어진 깔끔한 농경지 구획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 울타리를 유지하는 일은 결코 간단하지 않습니다. Fence runner, fence runners라 불리는 유지 보수 인력이 지금도 울타리를 따라 순찰을 돕니다. 그들의 임무는 폭풍, 동물, 침식으로 인해 생긴 끊어진 부분을 찾아내 고치는 일입니다. 느슨한 철사를 조이고 게이트를 수리하고 정위선도 점검합니다. 정말 험한 작업이지만 이런 노력이 있어야 이 선이 유지됩니다. 그럼에도 딩고라인에는 논란이 끊이질 않습니다. 보존론자들은 이 울타리가 자연스러운 과정을 방해한다고 말합니다. 일부는 울타리 안쪽의 생물 다양성을 해치고 부자연스러운 균형을 만들어낸다고 주장합니다. 반대로 어떤 이들은 이 울타리가 더 이상 스스로 작동하지 못하는 생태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믿습니다. 게다가 호주 원주민 공동체도 더 깊은 우려를 제기해왔습니다. 수천 년 동안 그들은 전통적인 토지 관리 방식으로 딩고와 공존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울타리는 분명 이점도 있지만 그만큼 어두운 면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라면 울타리는 그냥 단순해 보일지 모르지만 호주에서는 토지 이용, 식생, 야생동물의 분포를 완전히 바꿔놓은 존재입니다. 예를 들어 딩고 펜스를 생각해 봅시다. 애초에 이 울타리는 딩고를 막기 위해 설계되었고 실제로 그 목적을 이루어냈습니다. 하지만 그 성공은 아무도 완전히 예측하지 못했던 부작용을 함께 가져왔습니다. 딩고 펜스 바깥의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가축이 딩고에게 잡아먹히는 피해는 더 크지만 생물 다양성 역시 더 높습니다. 빌비 같은 토종종들은 딩고가 있는 환경, 즉 딩고에 의해 통제되는 생태계에서 훨씬 잘 살아갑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딩고가 더 파괴적인 침입 포식자들의 수를 억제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딩고는 결국 생태계의 균형을 되찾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서호주의 State Barrier Fence도 비슷한 영향을 가져왔습니다. 원래는 토끼를 막기 위해 설계되었지만 이후 에뮤, 캥거루, 야생돼지를 막아내는 방벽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 울타리는 작물 파괴와 질병 확산을 막는 데 도움을 주었지만 서식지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계절에 따라 이동해야 하는 종들은 길이 차단되었고 울타리 안에서 지나치게 빠르게 번식한 종들은 개체수 과잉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퀸즐랜드에서 최근에 만들어진 클러스터 펜스들은 이런 실수를 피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럼에도 비평가들은 장기적인 결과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포식자 통제가 생태계를 우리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방식으로 바꿔놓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지켜보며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호주가 오지를 울타리로 둘러쌌을 때 그 목적은 야생동물과 자연을 보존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국가의 양모 및 작물 산업이 완전히 붕괴하는 것을 막기 위한 금융적 도박이었죠. 그리고 그건 결코 싸지 않았습니다. 원래의 토끼 방지 울타리는 1km를 짓는데 113.4kg이 넘는 비용이 들었습니다. 1907년에 완공될 때쯤에는 수천 명의 노동자를 고용해 울타리를 건설하고 순찰하게 했습니다. 이들은 가장 가까운 마을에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험한 환경에서 일을 했습니다. 보급선을 구축해야 했고 보급 창고를 지어야 했으며 울타리 전체 길이에 걸쳐 일정 간격마다 검사원을 배치해야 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렇게 울타리와 그 유지 보수에 쓰이는 돈을 현대적인 감시 시스템이나 포식자 관리 프로그램 같은 다른 데 쓰는 편이 낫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동안은 그들이 맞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숫자들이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부 클러스터 펜스 내부에 위치한 농가들은 울타리로 둘러싸인 지역에서 포식자로 인한 가축 피해가 90% 이상 감소했습니다. 게다가 양모 품질이 좋아졌고 새끼 양의 생존율도 함께 상승했습니다. 야생개 공격 때문에 파산 위기에 몰렸던 농가들이 다시 수익을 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정부와 업계 보고서에 따르면 퀸즐랜드의 울타리 사업은 지역 경제에 수백만 단위의 가치를 더해준 것으로 평가됩니다. 더 나아가 캥거루 개체수 과잉으로 고통받던 지역들 중 일부 클러스터 펜스 구역에서는 대규모 도태를 줄이기로 결정했습니다. 울타리 덕분에 캥거루 수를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늘어나기 전에 관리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초지가 더 잘 회복되면서 추가 사료 급여나 토양 복구에 대한 필요도 줄어들었습니다. 울타리는 동시에 생물보안 장벽 역할도 했습니다.
다시 말해 가축 질병의 확산과 작물을 초토화시키는 야생 돼지 침입을 막는 데도 도움을 준 것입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투자 대비 수익을 더 이상 무시하기가 정말 어려워졌습니다. 결국 울타리는 피해를 크게 줄였고 생산성을 끌어올렸기 때문입니다. 서호주에서는 State Barrier Fence를 개선하면서 새로운 구간을 더하고 기존 구간에 전기를 연결하는 사업에 막대한 주 예산이 투입되었습니다. 그만큼 많은 돈을 절감해 줬기 때문에 정당화될 수 있었죠. 원래라면 작물 보호에 쓰였을 비용을 아낄 수 있었고 항공기를 동원한 상시 유해 동물 방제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돈 문제를 떠나서 이 울타리들은 하나의 오래가는 사실을 증명해냈습니다. 표적을 정확히 겨냥한 인프라가 취약한 산업을 바꿀 수 있다는 것. 그것도 화학약품이나 보조금이 아니라 농민에게 유리하게 판도를 기울이는 똑똑한 물리적 경계만으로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도박은 결국 성공으로 돌아왔습니다. 절박함에서 시작된 일이 시간이 지나며 가치 있는 것으로 바뀐 것입니다. 한때 해충에 완전히 점령되었던 오지는 서서히 경제적 기반을 되찾았습니다. 이런 이유로 호주 전역에서 유해동물 차단 울타리에 대한 재투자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진 뒤 10년이 지난 시점에는 그 결과를 사실상 무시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아이디어를 조롱하며 구식이고 무식한 힘에 의존한 해결책이라고 여겼지만 실제로는 최근 호주 역사에서 가장 뛰어난 보전 경제 성과 가운데 일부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퀸즐랜드가 2010년대에 클러스터 펜스 프로그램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회의론자들은 그것을 공공자금 낭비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들은 울타리가 너무 정적이고 비용이 많이 들며 쉽게 뚫릴 수 있다고 주장했죠. 하지만 2023년이 되자 새로운 데이터는 전혀 다른 그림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부에서는 클러스터 펜스 안쪽에 있는 농가들의 새끼 양 생산율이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초지 회복도 개선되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토종 초식동물에 대한 치명적인 개체수 조절의 필요성도 줄어들었습니다. 더 나아가 농부들은 양과 소 모두에서 체중과 건강 상태가 좋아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농업 생산량은 크게 치솟았습니다. 바찰디네과 롱리치 같은 지역에서는 과거에 과도한 방목을 막기 위해 수천 마리의 캥거루를 도태하던 농부들이 울타리가 더 좋고 통제 가능한 야생동물 출입을 만들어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한때 취약했던 초지의 균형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도저히 통제가 불가능했던 야생 돼지 같은 유해종들도 울타리 안 지역에서는 극적으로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마 가장 예상치 못했던 점은 이 울타리가 토종 야생동물에 미친 영향이었습니다. 울타리가 세워지고 포식자들이 차단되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토종종들이 돌아온 것입니다. 스코티아 Wildlife Sanctuary 같은 곳에서는 튼튼한 울타리가 안전지대 역할을 했습니다. 그 안에서 멸종위기 동물들은 회복하고 번식할 수 있었고 이것이 새로운 모델이 되었습니다. 울타리를 단순한 장벽이 아니라 생태계를 초기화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죠. 위협을 가둔 뒤 안쪽에서부터 다시 재건하는 방식입니다. 경제적 이익도 상당했습니다. 일부 업계 보고서와 사례 연구에 따르면 울타리 사업에서 나오는 경제적 수익은 부가가치 기준으로 때때로 수천만 단위에 이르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머레이 달링 베이신에서 진행된 한 프로젝트는 1억 11백만 달러를 투자해 지역 경제에 1550만 달러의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 Dog Fence에 초점을 맞춘 또 다른 프로젝트는 일자리 창출과 양사육 수익 증가를 포함해 20년 동안 최대 120 million 달러의 편익을 만들어내는 동시에 야생개 관리 비용을 최대 97 million 달러까지 줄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울타리를 건설하는 데 들었던 비용보다 훨씬 큰 금액입니다. 가뭄과 포식자로 큰 타격을 받았던 마을들은 새로운 일자리, 더 높아진 토지 가치, 그리고 기후 충격에 대한 더 나은 회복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울타리는 화학약품 없이 해충을 통제하는 방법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의 농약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이는 정말 중요한 변화입니다. 호주 외딴 지역에서 울타리는 단순한 물리적 장벽이 아닙니다. 생태계를 관리하기 위한 매우 유용하고 실용적인 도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접근법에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울타리가 만능 해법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효과를 유지하려면 정기적인 유지 보수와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 지역사회의 지지와 유연한 토지 관리 방식도 함께 제공되어야 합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울타리 안에서 과도한 방목이 일어나거나 캥거루 개체수를 사람이 직접 조절해야 하는 새로운 문제를 낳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십 년 만에 침입종 통제가 실제로 효과가 있다는 확실한 증거가 나타났습니다. 단 대규모로 인내심과 정밀함을 가지고 시행될 때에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놀라게 할 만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호주의 울타리 활용은 이제 전 세계 야생동물 회복의 모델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Scotia Sanctuary, New Haven, Arid Recovery 같은 보호구역 안에서 과학자들은 차단 울타리를 이용해 한때 거의 멸종 직전이라 여겨졌던 동물들을 다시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빌비, 베통, 왈러비 같은 토종동물 개체수가 불과 몇 년 만에 300% 이상 증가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울타리로 둘러싸인 구역들은 침입종이 초래한 피해를 물리적 경계로 어떻게 되돌릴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실험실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국제보전단체들은 이제 아프리카, 뉴질랜드, 북아메리카에서 비슷한 프로젝트를 설계할 때 호주의 울타리 보호구역을 참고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울타리는 파괴를 막기 위한 거친 도구에 불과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훨씬 더 강력한 무언가, 즉 생태학적 희망의 청사진으로 바뀐 것입니다. 생물 다양성 상실로 고통받는 이 시대에 이것은 충분히 귀 기울일 가치가 있는 유산입니다. 호주의 울타리는 해충 침입을 막고 토지를 지키겠다는 절박한 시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년이 지나 그 가치는 증명되었습니다. 한때 비웃음의 대상이었던 것이 이제는 유산이 된 것입니다. 구식으로 보였던 아이디어가 호주 토지관리 전략의 핵심 축 가운데 하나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가장 단순한 해법이 스스로 옳다는 것이 입증되기까지 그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호주의 울타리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런 영상이 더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공유, 구독도 잊지 마세요.